자, 네잎클로바를 찾아볼까요? 네잎클로바가 상당히 많이 보이네요. 이 행운을 가져다 주는 네잎클로바라 하는데, 예, 올 행운을 엄청 받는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네잎클로바고요. 예. 조금 지나서 여기도 네잎클로바입니다. 요 옆에 있는 요놈은 다섯잎 클로바고요. 또 여기 있는 여기도 다섯잎 클로바. 또 여기 있는 게 또 네잎클로바고요. 찾아보면은 아마 더 많은 숫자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세잎클로바가 주로 있는데, 네잎클로바가 아주 자리를 잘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다섯잎 클로바, 여기도 다섯잎 클로바, 여기는 네잎클로바, 여기도 네잎, 어디 갔나, 네잎클로바. 아까 또 보았는데 잘 안 보이네요, 갑자기. 예. 자, 행운을 많이 받으세요.